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한수 원장입니다. 한의학적으로 당뇨병은 비만 이외에도 여러가지 원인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즉, 단순히 마른 당뇨의 경우에도 열의 누적이나 기력의 부족, 스트레스 등 당뇨병의 원인이 매우 세분화되어 분석됩니다. 즉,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된 이유가 실제로 사람마다 체질마다 다르며, 그래서 당뇨병도 유형이나 증상도 다 다른 것입니다. 결국 개개인별로 당뇨병이 유발된 원인을 여러가지 요인들로 분석하고 그 원인과 유형에 맞게 치료법을 잘 설정해주면 원인 해결을 통해서 혈당의 정상화와 당뇨 이전의 몸 상태로 회복할 수 있겠습니다. 궁금증 해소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